안녕하세요 여러분, 엔유튜브입니다. 오늘은요 제가 휴대폰으로 어, 이름 설정하는 거랑 프로필 사진 설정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. 우선 유튜브에 들어가 주시고요. 네, 이렇게 자기의 이름이 있으실 거예요. 그러면 만약에 맨 처음에 시작하시는 분들 이렇게 이름이 안 나와 있어요. 아마 닉네, 닉네임이 아니고 그게 있으실 거예요. 죄송합니다. 그 뭐더라? 그 계정으로 아마 이름이 되시, 되어 있으실 거예요. 배터리가 없어서. 그러면요, 여기 보시면 이렇게 골라주세요. 그리고 내 채널에 들어가시면, 저는 지금 이름이 설정되어 있어서 그렇지, 이렇게 들어가시면요, 이름 바꾸는 게 뜨세요. 그럼 이름 바꾸시면 되고요. 이제 프로필 사진 바꾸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요. 우선 이 구글 플레이에 들어가, 아니, 구글, 아, 구글 플러스에 들어가 주세요. 그다음 이렇게 세 개가 있는 것을 클릭을 해주시고요. 그럼 이렇게 엔유튜브가 뜹니다. 그럼 프로필 사진에 들어가서 한 줄 소개를, 아니, 프로필 수정을 눌러주시고요. 한 줄 소개하시고, 그 다음에 이름과 이런 걸 바꾸면 됩니다. 그러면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안녕히 계세요.